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삼 장 이십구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사하심을 영원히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에 처하느니라 하시니,
예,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사 절 읽겠습니다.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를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벙어리가 말하며 보게 된지라. 무리가 다 놀라 가로되 이는 다윗의 자손이 아니냐 하니, 바리새인들은 듣고 가로되 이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지 않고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느니라 하거늘, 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 다음에 이십칠 절부터 네,
그러므로 저희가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네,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성령 훼방죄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까요? 지금 시대는 성령 훼방죄는 없습니다. 그것이 결론입니다. 그렇다면 왜 성령 훼방죄에 대해서 결론을 내리지 못하고 많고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 하는가? 오늘 분명하고 확실하게 제가 오늘 마가복음과 마태복음을 통해서 성경적, 복음적인 해석 방법으로 성령 훼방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증거해 드리기를 원합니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구 절에 보니까 성령을 훼방하는 자는 사하심을 받지 못하고 영원한 죄에 처한다는 말씀이 두 번 나올 거예요. 영원한 죄. 그래서 영원한 죄에 처하게 될 뿐만 아니라 영원토록 사함을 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말이 나와요. 이게 실질적으로 성령 훼방죄가 있다고 한다면은 영원토록 용서가 없고 영원토록 사함받지 못하는가? 그건 아무리 잘 믿었다 한다 하더라도 성령 훼방죄를 범하게 되면은 영원토록 사함받지 못하고 구원받지 못하고 멸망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원리예요. 어떤 죄든지 다 용서받을 수 있는데 성령 훼방죄만큼은 용서받을 수가 없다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을 읽어보니까 성령 훼방죄는 사심을 얻지 못하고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도 이게 마태가 성경을 기록할 때 이 세상과 앞으로 다가오는 세상을 말하죠. 오는 세상에도 영원히 사심을 얻지 못하고 이 세상과 다가오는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들이 성령 훼방죄를 범함으로 인해서 영원토록 멸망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논리예요. 성령 훼방죄를 범할까봐 사람들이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는 거고 무서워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죄를 다 용서를 받아도 성령 훼방죄를 범하게 되면은 영원토록 용서를 못 받는다라고 하니까 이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그런 지경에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 안심하세요. 성령 훼방죄는 없습니다. 자유를 누리세요. 더 이상 두려워 떨 필요가 없습니다. 목사님, 영원토록 사함받지 못한다고 했는데요. 이 세상뿐만 아니라 어느 세상에서도 용서를 받지 못한다고 했고, 마가복음에는 영원토록이란 말이에요. 영원토록 영원토록 용서를 못 받는다고 했는데 어떻게 된 말씀인가요? 라고 질문을 합니다마는 하나님은 영원토록 사람과 함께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누구에게? 창세기 육 장 이 절 이하를 읽어보니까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취해서 시집가고 먹고 마시고 장가감으로 인해서 영이 육체가 되어버렸잖아요. 영이 육체가 되어버린 인생하고는 영원토록 사람과 함께 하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사람 지으심을 한탄하시고 후회하셨다고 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물로 심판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영이 육체가 되어버린 모든 인생은 영원토록 구원함을 받지 못한다라는 논리가 성립돼야 되는데, 왜 아브라함이라든가 이사이라든가 야곱이라든가 모세라든가 이런 특정인들하고는 함께 해줬을까요? 영원토록 사람과 함께 하지 않겠다고 했으면 영원토록 함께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 뒤로 하나님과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겠다 해놓고 함께 하신 거예요. 뜻을 돌이켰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가 불심판을 받았잖아요. 불심판을 받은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 구원받은 사람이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다 멸망을 받았고, 롯과 롯의 아내와 롯의 두 딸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소알성으로 피하는 과정 속에서 뒤돌아보지 말라 했지 않았습니까? 십자가를 붙들고 쟁기를 붙잡고 뒤돌아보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뒤돌아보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을 의심했는지 몰라도 롯의 부인이 뒤돌아봄으로 말미암아 소금 기둥이 되고 말았어요. 그리고 소알성에 도착하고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이제 세 식구만 남아서 갔는데, 두 딸들이 사내, 사내가 없지 않습니까? 오로지 아버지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아버지에게 술을 먹여서 큰 딸은 아버지와 딸 사이에서 모압 족속을 배출하고, 둘째 딸은 아버지와 사이에서 암몬 족속을 배출했는데, 신명기 이십삼 장 삼 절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은 십 대뿐만 아니라 영원토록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룻기서에 읽어보니까 모압 여인이 보아스와 결혼을 해서 다윗의 할아버지 오벳을 낳게 되고, 오벳이 이새를 낳게 되고, 이새가 다윗을 낳게 되는 다윗의 조상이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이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 모압 여인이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 못해야 되는데 분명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왔고 다윗의 조상이 된 이유는 무엇이냐는 거예요. 그래서 영원토록이란 말이 나오고, 창세기도 영원토록이라는 말이 나오고, 영원토록 함께하지 않겠다 해놓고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시사 함께해 주셔서 구원하신 장면이 많이 나옵니다. 시편 백육 편 사십오 절을 읽어보세요.
저희를 위하여 그 언약을 기억하시고 그 많은 인자하심을 따라 뜻을 돌이키사.
멸망하기로 예비되었지만은 하나님이 약속을 했지 않았습니까? 특정인 안에 들어오게 되면은, 예수 안에 들어오게 되면은 뜻을 돌이키시는 하나님이라 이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오래 참으시기를 원하시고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특정인 안에 들어오게 되면, 특정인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택한 하나님이 만세전부터 예비하신 예정하신 특정인 아닙니까? 특정인 안에 들어오게 되면, 예수 안에 들어오게 되면은 뜻을 돌이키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육 장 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그들이 듣고 혹시 각각 그 악한 길에서 떠나리라. 그리하면 내가 그들의 악행으로 인하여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려 하던 뜻을 돌이키리라.
악에서 떠나고 포로 생활을 딴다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이 치셨더라도 다시 싸매시는 하나님이시고, 상처를 입히셨더라도 다시 치료약을 허락하셔서 치료를 베푸시는 하나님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여호와는 치료하는 여호와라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출애굽기 십오 장에도. 그래서 하나님이 분명히 멸하겠다, 영원토록 여호와의 처형에 못 들어온다. 영원토록 나의 신이 사람과 함께 하지 않겠다 해놓고 뜻을 돌이키셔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구원해 주신 장면이 얼마든지 있다는 거거든요. 예수님 당시에 성령 훼방죄를 범하게 되면은 영원토록 사함받지 못하죠. 지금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그때 당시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영원토록 사함받지 못했습니다. 다 죽었어요. 그러나 오늘날 이 유태인들이 특정인 안에 들어오게 되면, 예수 안에 들어오게 되면은 영원토록 사함 못 받습니까? 그리고 지금 예수님이 계십니까? 예수님이 지금 올라가셨잖아요. 예수님 당시는 성령 훼방죄가 존재했을지는 몰라도 지금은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말씀으로 역사하는 시대 아닙니까? 그런데 무슨 성령 훼방죄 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팔 절 말씀에 죄에 대하여라 하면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죄에 대하여라 하면 저가 나를 믿지 아니하며, 믿지 않는 것이 죄예요. 예수님께서는 인성과 신성을 지니셨어요. 그래서 인성은 죽어주러 오신 인성이신 하나님의 이름은 예수라는 이름이에요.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이름이라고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신성의 이름은 누구냐? 성령이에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아닌가요? 하나님이 영이신데 부정한 영이겠어요? 거룩한 영이겠어요? 거룩한 영 아닙니까? 그래서 성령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은 성령이죠. 하나님의 육신을 입고 오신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셨는데 인성의 이름은 예수, 신성의 이름은 성령이라는 거지요. 사실은 여기서 성령을 훼방죄를 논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성령은 오순절날 약속되어진 성령이 오순절날 임했지 않았습니까? 구약의 예언대로 말하게 된다면은 주님께서는 구약에 다섯 가지 제사가 있는데 소화, 번, 속, 속건제. 그러니까 소제는 뭐냐니까 순종의 제사지요. 우리가 온전히 가루가 되었을 때 알기만 했으면은 이 기름은 성령을 상징하는데 성령과 붙여지질 않아요. 이겨지질 않습니다. 완전히 가루가 되어져야 돼요. 우리가 주님의, 주님의 머릿돌 대신 주님 우리를 완전히 휘부셔가지고 가루를 만들어 우리를 흩으신다 하셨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사를 소제라고 하는 거고, 화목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원수되었잖아요. 원수되었을 때 주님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다 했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과 화목을 위해서. 그래서 화목제도 주님이 제사를 드려주셨고요. 그리고 번제는 불로 태워서 드리는 제사거든요.
성령의 뜨거운 불로 불로 우리를 태워서 우리의 죄악을 태워버리고 우리의 아집과 고집과 우리의 못된 성품과 모난 성품을 완전히 태워버려서 태워버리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이 번제 제사를 주님이 드려주셨고요. 그리고 속죄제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와 영의 죄와 육의 죄와 세상죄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상에서 희생의 피를 흘려주신 제사가 속죄제사고, 그래서 속죄제사로 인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았고, 생활 속에서 우리가 잘못을 부지중에 죄를 범한단 말이야. 그게 속건제사죠. 속건제사는 허물건자니까 속건제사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완벽하게 드려주셨잖아요. 이 오 대, 이스라엘의 오 대 제사를 예수님이 한꺼번에 몽땅 다 제사를 드려주셨어요. 그 예수를 믿고 믿음으로 받아들인, 받아들이게 되면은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라는 이름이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이름이니까 죄에서 용서를 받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의 신성의 이름은 성령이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예수님이 죽으시고 정월 십사 일에 죽으셨잖아요. 십사 일날 묻히시고 십사 일날, 십오 일날, 십육 일날 첫 열매가 되시지 않습니까? 유월절이 죽으심이고 무교절이 옵술무 누룩효 해가지고 죄 없으신 예수님이 무덤에 묻히신 것을 상징하는 거고, 그 다음에 초실절이 십육 일날이 초실절 아닙니까? 첫 첫자의 열매 실자 아닙니까? 그래서 성령의 첫, 처음 익은 첫 열매 되신 주님 부활하셨잖아요. 그리고 부활하고 나서 일곱 번 시기를 지내고 이튿날에 오십 일째 되는 날에 칠칠 사십구 오순절이라는 거, 오순절에 성령이 오신다는 거 아닙니까? 오순절이 성령이 오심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이 강하고 담대함을 권능을 얻게 돼요. 너희가 성령이 임하시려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해서 증인이 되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성령 받고 나서 성경을 기록하기 시작했잖아요. 성령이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러니까 오순절로 성령 받고 성령, 성령의 감동을 받아 신약성경이 탄생되고 성경이 완성됐고 기록됐다 이 말이에요. 성령의 감동이어서 성경 썼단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 성령을 언급하면 안 됩니다. 사실은 성령은 오순절날 오시게끔 돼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 당시는 예수님이 움직이는 성령이라니까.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이 있다 했잖아요. 인성은 예수라는 이름이고 신성은 많은 기적과 능력과 권능을 베푸시는 예수님 아니셨어요? 자연계를 다스렸던 예수님 아니었습니까? 죽은 자를 살리셨던 예수님 아니었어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셨던 그런 주님 아니셨습니까? 귀신을 제압하는 그런 주님이 아니셨던가요? 그건 사람으로서 인, 인성으로서 하실 일입니까? 하나님이 아니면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이 절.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벙어리 된 자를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자, 귀신 들린 자를 내쫓아 주시고 벙어리에 입을 열어주시고 귀머거리에 귀를 열어주시고 소경의 눈을 열어주시고 중풍병자를 고치시고 이런 놀라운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버리는 그런 기적을 베푸시고, 이건 뭐예요? 예수님이 인성을 지녔지만 지극히 하나님이다 이거예요. 신성은. 신성이신 하나님 당신 자신을 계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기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인성만 봤을 뿐이지 신성을 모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니까 어? 저자가 이 귀신을 쫓아내는 것은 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 쫓아내는 것이다. 상상이 안 것이 안 가는 것이지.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하냐면은 인자를 거스린 거, 육신. 어차피 저들이 예수님 십자가 못 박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못 박을 거 다 아세요. 저들에게 팔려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 해가지고 유대인들이 예? 넘겨서 재판받게 하고 십자가 못 박았지 않았습니까? 간원들이 너희가 간원의 지혜로서는 그래서 하나님 발견 못한다라고 하는 말씀이 고린도전서 이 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너희들이 영광의 주를 알았더라면, 그러니까 간원의 지혜로는 몰라요. 세상 지혜로도 모르고 하나님의 지혜로만이 하나님을 알 수가 있는 거지요. 너희가 간원들아, 너희가 예수를 알았더라면, 십자가에 못 박는 예수를 알았더라면 너희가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을 것을 몰랐다 그 말이지. 그러니까 저들은 어? 요, 요셉의 아들이고 마리아의 아들인데 이제 다윗의 자손 아닌 다윗의 자손으로 왔던 저자가 왜 귀신을 쫓아내냐? 이건 분명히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예수님 하신 말씀이 인자를 거스리는 거, 인자를 욕보이는 거, 너희들 앞으로 나를 못 박을 건데 인자를 십자가에 못 박는 죄는 내가 어차피 예수라는 이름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이름으로 왔으니까 인자를 거스리는 죄는 용서받아도 성령을 훼방하는 훼방죄는 내가 지금 기적과 이적과 능력을 베푸는 것은 인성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성령이 이런 성령의 능력으로 이런 귀신을 쫓아내고 제압을 하고 자연계를 다스리는 거야 이놈들아. 그러니까 성령을 훼방하는 훼방죄는 사하심을 받지 못해 이놈들아. 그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올라가시고 오순절날 성령이 와가지고 파라클레토스 다른 보혜사 대신 예수님이 오신다 했잖아요. 그렇게 해석하면 쉽게 풀리는데 예수님 당신이 당신이 성령이라 하니까, 아직 성령 안 왔잖아요. 성령이라 하니까 이들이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복음 십사 장에 답이 나와. 읽어보세요. 십사 장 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그러면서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네. 그러면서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그러면서 내가 너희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자, 이 말씀은 예수님이 살아 움직이는 보혜사로서, 살아 움직이는 성령으로서 제자들과 십자가에 못 박기 전입니다. 제자들에게 앞으로 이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을 하시고 주님이 지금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는데 제자들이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못 고쳐 예수님의 설교를 듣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말하면 다시 말합니다. 십육 절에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 보혜사 성령이죠. 파라클레토스죠. 오늘에 보면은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 십칠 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진리의 영이라 이거예요. 저는 진리의 영이라. 안 보이는 영은 안 보이잖아요. 진리의 영이라. 아직 안 보여요. 영이 보입니까? 예수님 육체는 보여도 영은 안 보여요. 그런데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세상 사람들이 못 받지요. 죄가 있는 사람이 받습니까? 근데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 제자들은 재산 받게 될 거니까 받게 되는 거고, 예수님을 따르고 있으니까 받지요. 세상은 능히 저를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고, 당연히, 당연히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지요. 영인데 어떻게 봅니까? 근데 너희는 저를 아나니. 영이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주님은 당신 자신을 지금 일컬어서 계시해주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저를 안 하네. 안 보이는 성령을 어떻게 안다고 그래. 그 말은 I am이 Spirit이야. Holy Spirit이야. I am이 성령이란 말이야. Holy Spirit이야. 그걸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제자들, 너희는 저를 안 하니, 나를 안 하니, 지금 움직이는 보혜사를 안 하니, 지금 너희와 함께 거하는 나요. 그 말입니다. 너희와 함께 거하는 I am이요. 나요. 그 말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말하면 내가 너희를 고아같이 버려둔 것 같아도 내가 앞으로 십자가 죽고 하늘로 올라갈 때 너희를 버려둔 것처럼 생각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를 절대로 고아처럼 내버려두지 않고 너희에게로 보혜사가 돼서 다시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오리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당신은 예수님 당신 자신이 살아 움직이는 보혜사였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인성만 인정했지 주님의 신성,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성령 훼방죄가 있는 것이고, 지금은 성경 육십육 권으로 성경이 완성이 됐지 않았습니까? 완성이 된 지금은 성령 훼방죄가 없는 것이고, 지금 뭐냐? 배도죄, 짐짓죄는 있어요. 짐짓죄. 성령 훼방죄가 짐짓죄로 바뀌었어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육 절 찾아봅시다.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짐짓죄를 범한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과 대적하는 자를 소멸할 맹렬한 불만 있으리라.
네. 있으리라. 그러면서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을 인하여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늘 하물며 하나님 아들을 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죽었거늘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주님의 보혈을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안 믿는 죄, 알고서, 짐짓이란 말을 알고서, 속죄 중인 것을 알고서, 피 흘림 없으니 죄사함이 없다. 그래서 내가 피를 흘렸건만 단번 제사로, 영원한 제사로 모든 죄 문제를 끝내놓았건만, 그리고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없을 금과 은으로 너희가 제사 받는 것이 아니고 어린 양 같은 보배로운 피로 제사를 받았건만 그 피를 부정한 것을 여기고 다시 율법으로 내려갔다는 거죠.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은 사람들로 구성이 된 곳이 히브리서예요. 히브리서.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죄사함을 받았으면 도를 배척하지 말아야 되거든요. 진리 안에 거해야 되는데 그들이 다시 정통 유대교로 다시 내려 종교로 내려간 거죠. 그게 바로 짐짓죄죠. 그 짐짓죄, 도를 배척하는 배도죄를 범하게 되면은 사함이 없습니다. 속죄는 제사가 없어요. 두 번 나서 두 번 다시 또 오셔서 죽어주실 이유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성령 훼방죄가 없어지고 지금 배도죄가 살아있는 거고, 짐짓죄만 범하지 않으면 사람이 구원받는 데는 조금도 지장 없으니까. 어떤 왜 제가 이 성령 훼방죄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냐면은요, 어떤 권사님 은사를 받아가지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기도 하고 병도 고치해주는 일도 하고 했어요. 그래서 어느 기도 가지고 어떤 목사에게 기도받고 분명히 치료를 받았는데 몸에 막 열 곳이 일어나고 이상한 것이 일어나가지고 병원에 갔더니 매독균이라, 이런 매독균. 그래서 어떤 일이 당신에게 일어났습니까? 했더니 기도원 갔었던 목사님에게 손톱으로 피나는 부분을 이제 긁었더니 열 곳이 일어났습니다. 그 목사님은 그 열 곳을 성령의 불꽃이라고 그러는데 어떻게 매독균이 될 수가 있습니까? 그러다 그 의사가 이 분명 매독균입니다. 그래서 병원 치료를 받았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성령의 은사로 병을 고쳐줬구만 그자가 성령 훼방죄를 범했다 이거지. 성령으로 인해서 귀신을 쫓아냈는데 이건 성령으로 방언을 하고 성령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성령으로 병 고쳐줬는데 그걸 부인한다라고 해서 성령 훼방죄로 얽어맸다 이거예요. 이런데 속지 마시라 이게. 백 퍼센트 다 성령 훼방죄라고 얽어매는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이 속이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을 속고 있는 거예요. 성령 훼방죄는 절대 없습니다. 성경의 말씀을 따라서 그가 사역을 했는지, 말씀에 입각해서 그가 어떤 역사를 베풀었는지 어떻게 압니까? 성경 말씀은 없어, 그 사람 입에. 그런 능력과 이런 능력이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을. 성령의 역사는 지금은 하나님이 말씀이 앞서가는 거고, 배후에서 성령이 감화시키는 역사, 감동시키는 역사, 회개시키는 역사, 믿어지는 역사. 아버지께서 이끌지 않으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는데 오늘 내가 그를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는 것도 성령의 역사예요. 성령이 우리를 발걸음으로 인도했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주님을 믿는 거예요. 주님을 믿게 되는 것도 성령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눈물을 흘리고 감동받고 감화하는 것도 성령의 역사고, 회개하는 것도 성령의 역사예요. 이게 당시 예수님 당시 서기관 바리새인들이 성령 훼방죄를 범했으니 어떻게 예수의 피의 효력이 능력이 있겠는지요? 믿어지게 하는 것도 성령의 역사하는 건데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는 성령 훼방죄가 적용되었지만 성경 육십육 권이 완성된 지금은 성령 훼방죄가 없다 이거예요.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확실한 말씀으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주님의 은혜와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와보라 와보라 예수님께로 와보라. 어서 와보라 와보라 예수님께로 와보라. 마음에 어떻게 했는지 변론해봐요. 주홍같이 붉은 제사해 주신 주님 만나봐요. 와보라 와보라 예수님께로.
와보라. 어서 와보라, 와보라, 예수님께로 와보라. 흰 눈보다 깨끗게 씻으신 주님을 영접하면 우리의 영혼 구원의 즐거움 생명수 넘쳐나요. 와보라, 와보라, 예수님께로 와보라. 어서 와보라, 와보라, 예수님께로 와보라. 예수님께로 와보라.